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자, 나눔 고딕이. 자, 이 나눔 고딕을 볼드, 자, 굵은 서체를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, 자, 이렇게 다운로드, 확인 후 다운로드, 그리고 다운로드, 또 한 번 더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면, 자, 아래 하단에 자, 폴더 열기를 통해서, 자, 그러면 다운로드가 된 이 폰트를 더블 클릭을 해서 자, 설치를 눌러 주시게 되면 자, 이 피씨에 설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폰트 적용을 하실 때에는 그 프로그램을 일단 닫았다가 다시 실행을 해야 이 폰트가 적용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파워포인트를 다시 닫아보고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랬을 때 자, 여기서 폰트 다운로드 입력을 하고, 자, 이 부분을 클릭했을 때 자, 이 폰트 서체에서 나눔 고딕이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죠. 자, 여기에 나눔 고딕체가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서체를 적용하시면 가독성이 높아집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